게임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삼성 스마트 M5 80cm, 32인치 IPTV는 뛰어난 화질과 편리한 사용성을 자랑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1920x1080 FHD 해상도와 60Hz 주사율로 선명하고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하며 312초 응답 속도와 3000대 1 명암비로 생생한 영상 표현이 가능합니다. 조립이 간편하고 이동이 쉬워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설치도 간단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리뷰에서는 화질이 좋아서 만족스럽고 공간 차지도 적어 편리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게임뿐만 아니라 다양한 엔터테인먼트에 최적화된 이 제품으로 최고의 몰입감을 경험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